자, 안녕하세요. 네. 자, 책은 123쪽이고요. 123쪽입니다. 125쪽, 5쪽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예방접종에 관해서는 얼추 다 얘기가 끝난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예방접종에 대해서 이제 피해조사, 뭐 역학조사 이런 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29조, 125쪽에 29조가 있을 거예요. 자, 예방접종에 관한 역학조사. 이게 은근히 자주 나오더라고요. 은근히. 일단 역학조사는 세 사람이 합니다. 질병관리본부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요 세 사람이 합니다. 요 정도는 외워두세요. 질병관리본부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이 역학조사를 하는데, 자, 역학조사의 내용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자, 1번 질병관리본부장은 뭐에 대해서 역학조사하냐면 예방접종의 효과, 그리고 예방접종 후 이상반응에 대해서 역학조사합니다. 두 가지. 자, 그런데 비해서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예방접종 후 이상반응에 대해서만 조사를 한다는 거죠. 결국 시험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예방접종의 효과에 대해서 역학조사하는 사람은 누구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럼 누구예요? 질병관리본부장이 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머릿속에 지금 각인시켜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예방접종 피해조사반. 자, 예방접종 맞고 피해보는 아이들 되게 많습니다. 그 피해조사반 역시 질병관리본부가 하네요. 그래서 보시면 질병관리본부의 마지막 줄에 있을 겁니다. 예방접종 피해조사반을 둔다라고 돼 있어. 이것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예방접종 완료 여부 확인. 그래서 자, 원래 아이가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아이가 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그러면 얘가 예방접종을 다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확인조사하죠. 누가 합니까? 학교장이 합니다. 학교장이 얘가 입학하고 나서 얘가 과거 예방접종 맞았어? 그래서 학교장이 합니다. 그럼 학교장이 했는지 안 했는지를 또 확인해요. 누가 확인할까? 시군구청장이 한다는 거죠. 그 말이 거기 써 있을 겁니다. 자, 시군구청장은 초등학교와 중학교 장에게 예방접종 완료 여부 검사했어? 라고 확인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확인했다면 그 자료 좀 갖고 와 라고 요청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2번 보시면 이렇게 학교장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유치원의 장, 그 밑에 보시면 어린이집의 원장에게도 똑같이 확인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2번에 보이시죠? 맨 첫째 줄에 보시면 유치원의 장, 그 밑에 보시면 어린이집의 원장에게도 똑같이 확인을 요청합니다. 자, 확인을 요청해서 어떻게 할 건데, 확인을 했더니 몇 명 주사를 안 맞았어. 그럼 그 주사를 안 맞은 아이에게 예방접종할 의무가 있는 사람 누구게요?
시군구청장입니다. 그게 동그라미 3번에 있죠. 시군구청장은 이렇게 확인한 결과 예방접종을 끝내지 못했어. 그 아이들에게 예방접종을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이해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예방접종에 관한 피해 국가보상. 자, 예방접종을 맞고 피해를 받았어. 그걸 국가가 보상을 해줍니다. 자, 일단 조금 정리를 해드리고 네, 줄쳐드릴게요. 자, 내가 우리 애기가 예방접종을 맞고 피해를 받았어. 그러면 시군구청에 가면 신청서가 있습니다. 예방접종 피해 신청서가 있고, 그 다음에 의사의 소견서, 요 두 개를 첨부해서 누구한테 신청하냐면 시군구청장에게 신청을 해요. 그러면 시군구청장이 이 서류를 그냥 시도지사한테 보냅니다. 그러면 시도지사가 사람을 보냅니다. 사람을 보내서 확인을 해봐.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세 개의 서류가 있을 거예요. 신청서, 그 다음에 의사소견서, 그 다음에 조사 결과지. 요 세 개를 누구한테 보내냐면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보냅니다. 자, 그럼 보건복지부 장관은 급하게 피해보상위원회를 소집을 해요. 피해보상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하고 나서 그 결과 나왔어. 그 결과를 통보하지요. 시도지사한테 통보하고 시도지사는 시군구청장에게 통보를 합니다.